오늘의 오오티디. 배 힘줘. 여기에 배낭 하나 메고 신발 신고. 오늘 화장은 되게 간단하게 했어요. 거의 안 했다고 볼 수 있어. 다녀오겠습니다. 어, 루브르를 너무 지나쳐버렸다.
너무 안 보이잖아요. <laughs>
<laughs> 뮤지엄 패스 교환처로 가는 길. 어, 잠깐만.
네, 가영이, 가영이 큰아버지님들이십니다.
언니! 아니. <laughs> 아이씨, 진짜.
루브르 가영이 집이거든요. 본가 뭐 이런 느낌입니다.
<laughs> 진짜. 오늘 우리 뭔가 블루로 맞췄다고.
예.
예이. 뮤지엄 패스 교환 완료. 큐알카드를 보여주면 이제 직원분이 친절하게 알려주십니다. 저희는 이제 오랑주리로.
어, 모르지 않나요?
야, 여기는 티, 튈르리 정원.
우리 저기 가로지를 거야.
와, 어떻게 이렇게 네모날까? 네모네모.
네모 네모.
나의 푸르른 여인. 아름답다. 잠깐만, 루브르 안 가도 되겠는데? 모든 미적 감각을 지금 다 충전했어, 이미.
네. 가영아! 가영아! 얘가 이런 이유. 저기 애기들이 가고 있는데 애기들 따라잡아야 된다고 이러고 있어. 여기 있는 거 아닌가?
아닌가? 뭐라고? 오랑주리. 오렌지. 오란지. 언니는 오르세가 기대돼? 오랑주리가 기대돼?
야, 진짜 이게.
둘 다 기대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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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빡쳤다.
너 프랑스에서 맞아볼래?
예. 오늘의 첫 에스프레소. 오랑주리 카페에서 갈겨. 그리고 기념품을 샀어요. 이게 모네 수련 연작 중에 있던 마그네시아. 오, 맛있어. 그니까. 그러게, 이거 어떻게 먹어? 베어 먹나? 당분간 파란 애일 것 같아. 점심 먹기. 아, 맛있겠다, 근데.
응. 뭐 프랑스 가서 베트남 음식 이렇게 맛있어도 되는 거야?
<laughs> 음, 좋다.
와, 더워.
음.
오르세 미술관 다 보고 나왔지롱. 많은 일이 있었지롱. 하루에 미술관 두 탕은 꽤 힘들다. 하하하.
아, 진짜.
<laughs> 저쪽 하늘도 진짜 이뻐.
하다. 이거.
죄송해요. 저희는 지금 르라보 본점으로 갑니다.
아, 진짜 뭐 같아.
드디어 반팔이야. 와, 날씨 좋아. 르라보 본점.
이거 바로 초코 가게도 있어.
음. 르라보에서 향수 사고 직접 제조하는 걸 찍는 언니를 나, 찍는 나. 언니가 산 향수는 뜨마차. 음, 이 친구를 샀습니다. 쇼. 초콜릿을 샀또 엄청 자세하게 설명을 들었지만 이게 피스타치오라는 것만.
あ、グリーンのボタンを押していただけますか。グリーンのボタンを、はい。
<laughs> 지금 프랑스 파리에서 일본어로 소통하는 광경에 <laughs> 진짜 웃기다.
감사합니다。
아! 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laughs> 진짜 웃기다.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킨 이유는 오늘 산 롱샴 가방을 자랑하기 위해서입니다. 짠! 바로바로 이 친구고요. 내일 바로 들 거예요. 이게 참 좋아 보여서 이 친구로 하는데 제가 지금 너무 힘들어가지고 말이 횡설수설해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까 진짜 목이 너무 아파가지고 죽는 줄 알았어요. 너무 열심히 돌아다녔나 봐. 아, 그리고 하울 하나가 더 있는데 짜잔! 채색! 이렇게 큰 주머니에 든 거는 이거 하나. <laughs> 이건 바로 어, 팔찌예요. 뭐야, 이게 다야? 좀 뭔가 너무 뭐가 없지 않아? 뭔가 보증서라던가 뭐 없네요. 이 팔찌는 운배를 위한 선물입니다. 운배가 은색 실버 팔찌를 갖고 싶다 그래가지고 이쁘지? 이쁘지 않나요? 뭔가 딱 사이즈도 그렇고 응, 좋을 것 같아서 샀어요. 오늘의 쇼핑. 야! 이 가방은 이것도 이쁜데 다혜 언니가 생일 선물로 준 요 스카프 있잖아요.
뭐 대충 뭐 이런 식으로 같이 감아서 들고 있, 다녀도 너무 이쁠 것 같아가지고 내일 이 가방에 맞춰서 룩을 입을 예정입니다. 아 진짜 어제 이만 오천 보 걷고 오늘 만 팔천 보 걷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내일은 좀 쉬엄쉬엄. 오늘도 지금 한 다섯 시쯤에 집에 들어와가지고 컵라면 하나 때리고 샌드위치 하나 때리고 이제 빨리 잘 거예요. 약 먹고. 지금 컨디션이 메롱이라서 최대한 빨리 푹 쉬어야지. 아니, 아니면 지금 내일 모레 또 지베르니랑 이제 고흐 마을, 뭐 베르사유 이 근교 투어 있거든요. 아, 그때 진짜 개 힘들 거라서 미리미리 쉬어놔야 돼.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요!